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21년 소방공무원 되기 오프라인 특강을 하려고 합니다. 장소는 부산광역시 서면에 위치한 토즈에서 할 생각입니다. 정확한 일정과 장소는 바뀔 수 있지만 지금 생각은 그렇습니다. 내년 시험에 꼭 합격하실 분, 영남 부산 지역에 계신 분은 댓글과 카톡 아이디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특강은 제 공부 노하우를 40분 정도 말씀을 드리고 20분 정도는 질문과 답변을 받겠습니다. 20분 정도로 부족하다 그러면 조금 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은 받지 않습니다. 저는 공무원입니다. 영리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하는 내용들은 유튜브로 찍어서 영상으로도 올릴 계획입니다. 저를 직접 만나고 싶으신 분, 내년에 반드시 시험에 합격하시고 싶은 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23일 날 화요일 저녁 7시쯤에 서면 토즈에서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내용은 이렇게 대충 짜보겠습니다. 첫 번째, 합격을 위해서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 내 자세. 두 번째, 합격하게 됐을 때 나의 인생에서 달라지는 점, 합격했을 때의 메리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세 번째, 혼자 공부하면 여러분들이 착각하기 쉬운 것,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네 번째, 체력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섯 번째, 암기 과목 90점 이상 받는 공부 방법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방 간부 후보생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20대에서 30대에 위치한 사람들이죠. 여러분들은 알게 모르게 지금까지 생활 방식이라든지 의식, 즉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이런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본인이 잘하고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진짜 잘하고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요. 하지만 본인이 확신이 없다면 저를 만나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1시간 정도 듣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귀중한 1시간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성실하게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멀리 있으신 분들에게는 그날 있었던 내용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비용 같은 거는 일체 발생하지 않으니 여러분들 그냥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다음 주 있을 토요일 날 시험도 잘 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